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차량 견적과 조건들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해 드립니다. 어, 고객님들마다 어떤 구매 방식으로 하는 게 유리한지 다른데요. 어, 장기 렌트, 리스, 할부는 각각의 장단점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어, 단 장기 렌트와 리스만 특판 할인이 가능하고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비교해보면 어, 할부보다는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 상세 견적 보겠습니다. 견적 조건은 육십 개월 선납금 이십 퍼센트 이만 킬로미터 조건인데요. 어, 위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어, 초기 자금이 없는 걸 원하시면 무보증으로 하셔도 됩니다. 어, 견적 조건은 고객님들 구매 목적에 따라서 다르게 설정해야 합니다. 어, 계약 만기 후 인수형, 반납형, 무보증형에 따라서 하, 어, 유리한 조건이 다릅니다. 그리고 차종에 따라서도 조금씩 유리한 견적이 다르니 어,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도 요즘에는 많이 나오는데요. 즉시 출고 재고들은 어, 보통 캐피탈에서 이 미리 주문을 대량으로 넣어둔 물량입니다. 어, 그래서 할인이 조금 더 들어가거나 기다리지 않고 빠른 출고가 가능한 재고들입니다. 어, 차종에 따라서 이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는 차종들도 있기 때문에 이 빠른 출고를 위해서 어, 렌트 리스로 진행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어, 요즘은 할부 금리가 많이 올라서 렌트 리스로 어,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즉시 출고 재고는 어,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재고를 어, 최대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